자, NHNKCP가 윗꼬리를 달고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NHNKCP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NHNKCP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NHNKCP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테마가 강세를 보이면서 제도권에 대한 기대감과 디지털 자산의 시장 확대가 투자 심리를 촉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NHNKCP 같은 경우에는 온오프라인의 전자결제 전문 기업으로서 페이코라든가 케이씨비페이, 간편결제 서비스하고 네이버페이를 비롯해서 삼성페이하고 애플페이의 결제 시스템을 제공을 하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열한 종의 상표권을 출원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의 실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오늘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물량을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올 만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NHNKCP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줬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메디포스트, 한전산업, 현대바이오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이걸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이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일월 이십칠일 여덟 시 십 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메디포스트, 한전산업, 현대바이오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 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천사백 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일월에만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오늘 메디포스트는 제가 목표가를 이만 삼천 원대 부근대 자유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삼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한전산업도 만 오천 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현대바이오라는 종목도 오늘 팔천 원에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오늘 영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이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백만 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이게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오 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NHNKCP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음, 자, 일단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의 흐름들을 봤을 때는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이 가격이고 오늘 맞고선 떨어졌던 가격대가 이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거래량을 보면은 NHNKCP가 충분하게 소화를 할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고, 추가 정지 상승이 나와줄 만한 구간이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상승의 흐름들을 주도하고 있는 수급의 주체가 외인들과 기관의 물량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매도로 전환이 되지 않는 이상 상승세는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는 이만 이천칠백 원의 가격대 부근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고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노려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가 제도권에 진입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요, 앞전에 이 정부에서 코스닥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언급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보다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지금 이 추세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만 오천오백 원의 가격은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상의 가격까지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따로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은 어, 제가 엔에이치엔케이씨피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과 구독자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를 지으시길 바랍니다.